5월 16일 부활절 제7주 주일을 위한 말씀 나눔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장 15절부터 17절, 20절에서 26절 말씀을 가지고 만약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2021년 표어는 멀리서 가까이, 행동 강령은 보이지 않아도 한결같이입니다. 2021년 기도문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늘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처럼 비록 떨어져 지내는 사람들이라도 주님의 마음을 담아 그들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사랑하게 하소서. 내 마음은 보이지 않지만 늘 나와 함께 있는 것이니 주님이 하시는 것처럼 나를 용납하고 사랑하게 하소서. 예수 이름으로 아멘. 사도행전 1장 15절부터 17절, 20절부터 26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먼저 15절부터 17절입니다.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서 일어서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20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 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오늘 말씀 나누는 제목을 만약이라고 정했는데, 제목을 정하기 전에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먼저 들었던 생각은 굳이 맛디아를 사도로 충원할 필요가 있었을까? 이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을 조금 더 넓혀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 제목을 만약이라고 붙였습니다. 만약 제자를 충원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사도 12명 중에 한 명이 결혼이 되었는데 굳이 그것을 충원을 해야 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두 가지 대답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충원하지 않아도 상관없을 것이다. 충원을 꼭 해야 했을 것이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상관이 없었을 것이다. 이 부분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처음에 의문을 들기도 했고요. 굳이 왜 뽑았을까? 우리가 아는 입장에서 볼 때 맛디아가 사도로서 충원되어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를 잘 알지 못합니다. 사실 맛디아뿐만이 아니라 12사도로 들어가는 그 12사도 중에도 우리가 그의 행적을 잘 알지 못하는 사도가 많이 있습니다. 이름만 아는 거죠. 이렇게 보자면 굳이 12명이라는 숫자를 꼭 채울 필요는 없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12사도 중에는 긍정적인 입장에서 회자되는 것이 아니라 부정적인 입장으로 회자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것이 꼭 나쁘진 않습니다. 교훈이 되기 때문이죠. 대표적으로 물론 가룟 유다죠. 유다의 배신, 이 부분이 우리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많아서 교훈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다른 11사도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을 깨닫게 해주는 사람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 대표적으로 등장하게 된 부정적인 영향력의 대명사가 도마죠. 예수를 만져서 보지 않고서는, 직접 확인하지 않고서는 예수의 부활을 인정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그게 꼭 나쁜 건가요? 어떻게 보면 우리의 성정이 도마와 더 많이 비슷하고 도마의 그 심정을 우리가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그리고 또 부족함이나 실수를 가진, 그렇게 보면 베드로도 마찬가지네요. 다 그들의 부족함이나 단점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만나고 그 안에서 주님을 따랐던 것을 보여줬기 때문에 12 중에 11가 되는 하나의 결격 내지는 부족, 이게 무슨 문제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또 반대로 이 한 명을 충원하지 않았으면 중요한 점을 놓쳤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주일 성서 일과 중에는 원래 20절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근데 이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20절을 읽었습니다. 시편에 기록하였을 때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베드로가 지금 다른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면서 구약 성경에 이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가룟 유다의 빈자리를 다른 사람이 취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주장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여러 행적을 메시아의 성취로 보는 맥락에서 구약 성경을 인용하고 그것이 예수님의 어떠한 부분에서 일치하였음을 설명하는 것들을 많이 보여주었는데, 마찬가지로 사도들도 성경을 의지하여서 이 성경을 응하게 하려면 우리가 가룟 유다를 대신할 새로운 사도를 뽑는 게 합당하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중요한 중심을 살리기 위한 취지 자체는 우리가 이해가 가기 때문에 충원하려는 그 노력 자체가 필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만약 맛디아로 충원하지 않았으면 이 부분을 놓쳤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더 중요한 부분을 놓칠 수 있었겠다는 생각을 한 가지 했어요. 그게 뭐냐면 맛디아 선발을 위해서 자격 기준을 논한 게 있는데 그게 22절에 있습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근데 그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닌 사람이 어느 정도냐? 21절로 따라 올라가 보니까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께서 요한의 세례를 받고 공적 생애를 시작한 그때부터, 이때가 언제입니까? 제자를 부르는 그 시기부터거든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늘 함께했던 그 초창기부터 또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간 날, 즉 승천하신 날까지, 오늘이 승천을 기념하는 승천주일이기도 하거든요. 40일 동안 예수님이 함께 계시다가 하늘로 올라가셨다고 했으니까 부활 후 40일이라면은 6주간입니다. 오늘이 부활 후 7주인데 부활 첫 주부터 부활 7주까지니까 만으로는 딱 6주예요. 그래서 6, 7, 42, 42일이죠. 오늘 주일을 42일차로 보면 딱 40일로 하면 금요일입니다. 물론 40여일이라고 생각해야지 정확하게 40의 숫자를 딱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요번 주간이 부활 후 주간의 마지막 주간입니다. 다음 주는 오순절에 해당되는 것이기 때문에 성령 강림 주일로 주간 자체가 바뀌거든요. 어쨌든 예수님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의 공생애를 12사도만이 아니라 함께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때 잠시 같이 있었던 사람이 아니라 아예 예수님이 세례 받으신 그때부터 승천할 때까지 늘 같이 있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을 세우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일단 예상 명단 2명, 맛디아와 요셉 말고도 사실 생각해보면 그때 함께 참여했던 사람이 또 있을 수도 있다는 가정이거든요. 12사도만이 아니라는 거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공생애 3년을 내내 같이 하셨다는 사실을 생각해 볼 때 놀랍습니다. 만약 이 맛디아를 선발하는 일이 없었다면 이 부분이 좀 묻혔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에게는 이게 더 큰 의미였어요. 우리가 모르지만 사실 큰 역할을 하고 있는 숨겨진 사람들이 있고 또 숨겨진 기간이 있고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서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상당히 가치 있는 어떤 요소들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숨겨져 있는 그러나 귀중한 그 사람들을 또 그 기간이나 어떤 요소들을 생각하기에 오늘 본문이 시사하는 바가 꽤 큽니다. 그래서 이 만약 제자를 충원하지 않았다면이라는 질문에 그럴 수 있다, 그렇지 않을 수 있다 이 두 대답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만약이란 질문을 한 가지 더 마련했습니다. 더 무겁고 어려운 주제일 수 있는데요. 만약 예수께서 부활하지 않았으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예수의 부활에 관하여서는 전통적인 입장에서는 전혀 변개할 수 없는 진리라고 생각을 하죠. 하지만 여러 신학자들이나 여러 기독교인들 중에는 육체의 부활을 믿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사후세계를 믿지 않는 경우도 있고, 과연 예수의 부활이 반드시 필요한 요인인가 굉장히 무거운 질문을 던져보는 것이죠. 예수께서 부활하지 않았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우리가 부활 주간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이 부활에 대한 의미가 중요하게 거론이 됩니다. 꼭 육신의 부활이 아니더라도 우리 마음속에서 살아계신 예수가 의미론적인 부활로 여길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육신의 부활이 꼭 필요하다고 볼 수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예수께서 부활하지 않았으면 많은 것들이 어려웠을 것이라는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 있죠. 그래서 첫 번째 대답은 예수께서 부활하지 않았으면 불가능했을 것이다. 이 부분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극복과 반등이 어려웠을 것입니다. 제자들 보세요. 다 뿔뿔이 헤어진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정말 중요한 계기가 되어 있지 않다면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서 그들의 삶을 바칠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하거든요. 그런 입장에서 볼 때 이 40일이야말로 예수께서 다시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기까지 이 기간이야말로 그들의 마음을 다지는 굉장히 중요한 기간이 될 것이라는 거죠. 이 40일의 기간만큼이나 중요한 그런 극복과 반등의 중간 기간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예수님의 죽음의 만 이틀 기간이죠. 죽고 부활하시기까지 무덤에 계셨습니다. 그 기간이 쓸모없는 기간이 아니죠. 사실 그 기간에 절망의 바닥을 친 그 경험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이 더 살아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예수님께서 죽지 않으셨고 개혁을 외치셨다면 그래도 가능했겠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죽고 그래서 모든 이들이 절망에 빠진 그 기간, 그 다져가는 어떤 시기가 없었으면 좀 어려웠을 것이라는 생각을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정말 중요한 기간이다. 비슷한 기간으로 바울의 앞을 못 보는 사흘의 기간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9장에 보면 다메섹을 지나가는 바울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시고 그 후로 바울은 눈이 멀었습니다. 그래서 앞을 못 보고 사흘 동안 시간을 보냈는데 9장 9절을 보니까 그냥 앞을 못 본 것만이 아니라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다고 했습니다. 깊은 생각에 빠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본인이 그동안 해왔던 자기의 활동을 다시 되돌아보고 본인이 생각했던 예수에 대한 의미도 완전히 뒤집혀질 어떤 기회를 지금 갖고 있는 거잖아요. 장고의 시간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의 모든 생각의 회로가 완전히 산산이 뒤집어지는, 그래서 다시 재배치해야 되는 그 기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간들을 위해서 그것이 예수님의 승천하기까지의 40일이든 또 예수님 부활하기까지의 이틀이든 또 바울의 어떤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의 기간인 3일이든 기간의 차이는 필요할지는 모르지만 반드시 이 기간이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 또한 필요하다. 이러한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좀 극단적으로 예수의 부활은 없었어도 상관없을 것이다 라는 주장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예수의 부활은 확실히 여러 면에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갱신하는 계기가 되지만 우리 마음속에 살아계시는 예수님을 생각한다면 굳이 외형적인 육체의 부활이 꼭 필요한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이 점에 대해서는 논란이 생길 수 있는데 제가 논란을 키우기 위해서 이 얘기를 하는 건 아니니까 예수의 부활이 없어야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해를 하지 않도록 하시고요. 다만 이 점을 생각해 보자는 거죠. 아주 가시적인 것이 꼭 없다고 해서 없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이 극복과 반등, 이러한 경험이 가시적으로 어떤 기간을 산정할 수는 없다고 해도 없을 수는 없는 거예요. 반드시 그 기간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의 신앙에서는 아주 드라마틱한 인생 경험이 없습니다. 구원의 여정에서 남들한테 뭐 간증거리라고 내세울 만한 경험이 별로 없어요. 저만 해도 그런 게 별로 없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그의 신앙에 장고의 시간이 없었겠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다 있는 거죠. 다만 그렇게 아주 외형적으로 산정을 하지 못할 뿐이죠. 예수의 부활이 없었다고 해도 기독교인들의 변화는 있었을 것이고 우리의 삶 속에서 녹아들어서 새로운 부활의 의미적인 변화들이 반드시 있었을 것입니다. 재미있는 하나의 상상을 하게 되는데요. 만약 예수가 부활이 없었다고 하면 40일이 없어져요. 승천주간이 한 금요일 정도라고 했잖아요. 근데 승천도 이 땅을 떠나서 예수님이 우리 곁에 없는 거잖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어서 이 땅을 떠난 것이나 승천해서 이 땅을 떠난 것이나 똑같은 꼴이에요. 꿈에 홀린 듯 이 40일이 쑥 날아가는 겁니다. 그들 속으로도 그런 생각을 했었을 것 같아요. 야, 40일이 꿈만 같다. 이 진짜냐? 사실이냐? 우리가 다 지금 환상에 빠졌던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다만 방향은 완전히 다릅니다. 예수님이 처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이유는 제자들이 절망과 뿔뿔이 헤어짐, 이러한 상황으로 벌어졌다고 한다면 지금 이 승천하여 예수님이 없어진 이후의 어떤 변화는 그들을 결속하는 변화로 바뀌었거든요. 하지만 예수님이 없다는 사실에 있어서만큼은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지 않았어도 이 40일이 없었어도 그들은 그들의 마음속에서 갱신할 수 있는 기회를 또 찾았을 것이고 그 갱신을 통해서 변화가 있었을 것이라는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성령이 오시기까지 기간이 있습니다. 그게 한 일주일이죠. 다음 주가 성령 강림주일이니까 그 일주일여의 기간, 이 기간도 그런 장고의 시간이라고 부를 수 있는 기간이잖아요. 어느 정도 숙성되는 기간이 이 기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기간에는 무엇을 했을까요? 지금 예수님께서 떠난 그 장소에 그들이 계속 머물러 있는 게 아니고 예루살렘으로 왔고 그들이 한 120명 정도가 됩니다. 대표적으로는 오늘 본문입니다. 조직 체계를 강화했어요. 12명 중에 1명이 빠진 부분을 보강을 했습니다. 이런 조직화와 함께 모이고 기도했겠죠. 근데 이 점이 정확하게 성경에서 기록되어 있지는 않아요. 오순절 다락방에서 그들이 성령을 받을 때도 기도 중에 받았던 것처럼 우리가 쉽게 생각하긴 하지만 막상 사도행전에서 성경 보면 그들이 모였다는 것만 나오지 그들이 뭐 열심히 기도하고 통성으로 기도하고 이런 언급이 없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교회가 하는 일들에 대해서 2장 42절에 기록되어 있죠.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그러니까 이 부분은 교회의 탄생을 알리면서 새롭게 시작되는 일이라고 생각할 수 없고, 이미 오순절 다락방에 성령이 강림하기 전부터 그 120명의 조직이 만들어졌을 때 비슷하게 했던 활동이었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들은 사도를 중심으로 모였고 생활 공동체를 떠오르게 됩니다. 교제하고 떡을 뗐다고 했어요. 모임을 더 굳건히 했다는 것이죠. 저는 그걸 조금 건조하게 조직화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런데 이 부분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다라고 했습니다. 앞에 교제하고 떡을 뗐다고 하면 오로지라는 단어를 붙이기 어렵잖아요. 그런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고 했거든요. 그러니 교제도 중요하고 떡을 떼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기도였다고 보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의 가르침 자체가 기도하자는 것이겠죠. 그들은 뜻을 하나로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에 전심전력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일주일의 기간, 예수께서 떠나시고 성령이 다시 오시기까지의 그 일주일의 기간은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그들과 함께 예수님이 계셨던 40여일의 기간과 또 같은 장고의 시간의 또 다른 기간이다. 우리의 인생에서는 이런 기간이 어떻게 주어질까요? 다양하게, 심지어는 장고의 기간이었음을 우리가 인식도 잘 못한 채로 넘어갔던 중요한 순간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숨겨진, 그러나 귀중한 그 기간, 또 그런 사람들, 그런 요인들, 이런 부분들 중에 일부를 떠올릴 수 있는 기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생활하다가 아, 그때가 그런 기간이었는데, 아, 그 사람이 나의 그런 존재였는데, 아, 그 일이 나한테 그런 부분이었는데, 이렇게 깨닫게 되는 이 기간이 있어서 내가 이렇게 섰구나. 오늘 만약이라는 질문을 통해서 제자들의 삶의 변화도 생각하고 우리의 삶의 변화도 생각하는 기간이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40여일 우리와 함께 계시다가 비로소 이 땅을 온전히 떠나시는 승천의 기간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일주일 내내 제자들이 함께 모이며 뭉치며 조직을 달리하며 무엇보다도 오로지 기도하는 데 힘썼던 그 기간을 상상해 봅니다. 이 기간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성령 충만의 기회가 이제 도래할 것인데, 우리가 그 기간을 위해서 준비하는 이 마음 자세가 어떠한지 다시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의 한 부분 한 부분 만약이라는 질문을 던져봅니다.
만약 그 일이 없었다면, 만약 그 사람이 없었다면, 만약 그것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어떠했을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단순하게 결론을 내릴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그 경험과 그 과정 속에서 우리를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이 담겨 있었다는 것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번 일주일 동안 많은 것들을 다시 회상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 이름으로 아멘. 여름 되면 굉장히 덥겠구나 싶을 정도로 주간에 굉장히 더웠고 토요일부터는 비가 와서 주일까지도 비가 온다고 합니다. 성령을 단비로 비교하잖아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을 촉촉히 적시는 이 변화의 기간, 자양분이 되고 준비의 과정이 되는 이 부분을 자연과 함께 경험하며 하루하루 보낼 수 있는 신앙의 삶이 되기 바랍니다. 부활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중요한 마지막 주간입니다. 예수의 부활의 증인으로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텐데 맛디아도 결국 선발된 이유가 예수의 증인으로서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 이번 한 주도 그 부분에 더 집중하여 시간을 보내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게 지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